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새로운 단원 오 단원 좌표와 그래프를 들어갑니다. 이 전 단원이 내용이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을 걸 알기 때문에 이번 단원은 약간 쉬어가는 타임으로다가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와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좌표와 그래프에서 우리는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 지금부터 목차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순서쌍과 좌표라고 해서 어, 순서쌍, 순서쌍은 뭔지, 좌표는 뭔지, 우리가 어떤 점을 보고 얘를 좌표로 나타낼 수 있는지, 또는 어떤 좌표를 보고 그 점으로 그 수, 어, 숫자를 찾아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배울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회사 생활을 하던지 뭐 뉴스를 보던지 그래프를 볼 수 있거든요. 여러 가지 그래프 그림을 보고 그거를 어떻게 자료로서 해석할 건지 그 모든 것들을 배우는 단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준비학습 한번 볼게요. 우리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래프에 대해서 잠깐 확인했어서 여러분들 꺾은선 그래프는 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정말 잘 보여주는 특징을 가진 그래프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변화가, 강수량이 가장 크게 급변하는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그죠? 바로 여기 있는 얘. 너무 기울기가 가파르죠? 선생님은 오월과 유월 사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강수량이 가장 높을 때 여기를 말하겠네요. 지금 여기 강수량이 사백팔십으로 보여요. 가장 낮을 때 여기 이십으로 보여요. 그 강수량이 가장 높을 때와 가장 낮을 때의 차가 어떻게 되냐? 그럼 사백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겠죠. 자, 이 번 가볼게. A, B, C에 대응하는 숫자를 각각 구해달라고 했어. 자, A는 요렇게 마이너스 사에서 출발해서 삼 등분 한 것 중에 하나까지 갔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에서 왼쪽으로 삼분의 일만큼 더 갔다. 보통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가분수로 쓰죠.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이라고. B는 좌표가 그냥 마이너스 이고요. C는 이에서 출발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분의 일만큼 더 갔다. 즉 이와 이분의 일. 그러면 가분수로 쓰면 이분의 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랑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복습을 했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순서쌍과 좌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좌표라는 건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는 수가 있는데 그 점의 좌표를 말하는 거야. 제가 방금 이미 표기를 할 때 대문자를 쓰고 괄호를 써서 안에 숫자를 넣었어요. 이게 얘의 위치가 되는 거지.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이 위치에 있습니다. 원점 O는 영의 위치에 있습니다. B는 사의 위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영어 알파벳 쓰고 괄호를 써서 그 안에 숫자를 적어주시면 우리가 그거를 좌표라고 읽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얘들아, 근데 예전에 수학자 중에 데카르트라는 수학자가 있거든요. 이분이 굉장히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데카르타가 아니에요. 데카르트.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무엇을 발견하셨냐면 예전에 누워서 이렇게 천장을 보고 있는데 파리가 한 마리 날아다니는 거야. 그 파리가 날아다니는 걸 보고 그 파리의 위치를 갑자기 표현해 보고 싶으셨대. 근데 생각을 해봐. 이게 수직선이 하나만 있으면 파리가 막 이렇게 날아다니잖아, 얘들아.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이 위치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는 거야. 이 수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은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는 거야. 그래서 느끼신 거지. 아, 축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가로축 말고 얘랑 수직으로 만나는 세로축을 그리셨어요. 그래서 이거 가로축을 수학에서 앞으로 약속, X축이라고 부르고 세로축을 Y축이라고 불러. 그랬더니 파리가 여기 있을 때 이 위치를 표현하기가 굉장히 쉬워졌다는 거야. 스포를 먼저 해드리자면 만약에 X축에 한 이 정도 위치, Y축에 삼 정도 위치면 이 점은 이 콤마 삼에 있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졌다는 거지. 이분이 이 X축, Y축을 발견한 이래로요, 수학적으로 굉장히 많은 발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막 사회 시간에 지도 같은 거 보면 뭐 가로선 위도, 세로선 경도 이런 거 하잖아. 그래서 여기 한국이 이렇게 있으면 한국은 경도 몇, 위도 몇에 있다. 우리가 막 뭐 조난 신고를 할 때 애플워치가 알아서 그런 거 알아요? 뭐 경도 몇 도, 위도 몇 도 해서 알아서 일일구 신고해주고 요즘에 그런 것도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 때 우리는 평면에서 살고 있지 않고 우리는 입체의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축이 하나만 있으면 위치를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가로축과 세로축 둘 다가 있으면 얼마든지 경도, 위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위치를 표현할 수가 있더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Y축이라고 하고요. 이것들이 교차하는 가장 기본의 점을 원점 영 콤마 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둘은 당연히 수직으로 만나겠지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순서쌍이라는 단어를 밑에 삼 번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순서쌍은 순서를 정하여 두 수를 짝지어 나타낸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순서쌍에서 순서가 일 콤마 이라고 나오는 것과 이 콤마 일이라고 나오는 거는 서로 다르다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Y축이라고 했었을 때 X축에서 삼이 나타나는 지점과 가로축에서 이가 나타나는 지점이 만나는 이 점 P를 우리는 삼 콤마 이라고 하고, X좌표를 먼저 Y좌표를 나중에 말하기로 모든 사람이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참고에 오히려 별표를 하나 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참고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만약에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는데 여기 가로축에 X축 위에 점이 있었다라고 쳐봐. 어디 이렇게 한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X좌표에만 정체성이 부여됐기 때문에 삼 콤마 영처럼 Y좌표가 오히려 죽어 있어야 되고, 이렇게 y축 위에 있는 점들은 y좌표 정체성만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x좌표는 영, 오 이런 식으로 y축 위의 점들은 y좌표만 살아있고 x좌표는 영이어야 되고 x축 위의 점들은 x좌표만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y좌표가 되려 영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볼게요. 오피큐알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림에서 일단 O는 수직선상, 이거 아직 좌표 평면 아니에요. 수직선상에 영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P라는 좌표는 여기 마이너스 삼을 나타내는 것을 알 수가 있고, Q라는 좌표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왼쪽으로 세 칸 나눈 것 중에 첫 번째 칸, 즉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일, 즉 이거를 우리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 가분수로 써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R이라는 좌표는 삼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더 간 거예요. 한마디로 이분의 칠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필수 문제 이 번 가볼게요. 두 순서쌍이 서로 같다라는 건 x좌표는 x좌표끼리 서로 똑같고 y좌표는 y좌표끼리 서로 똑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x좌표인 이에이와 마이너스 사가 똑같다라는 거니까 이에이와 마이너스 사가 같다라는 건 양변을 이로 나누면 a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고요. y좌표인 이비와 육이 같다라는 건 양변을 이로 나누어서 b는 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필수 문제 삼 번에 드디어 좌표 평면상의 좌표를 찾아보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일단 O좌표는 x축과 y축이 교차하는 원점입니다. 즉 영, 영이겠죠. 자, P좌표 갈게. X좌표 먼저 읽자. P좌표를 X축 위에 수선의 발을 딱 떨어뜨리면 P좌표의 X좌표는 사가 될 거고 Y축에 이렇게 갖다 대보니까 Y좌표는 이가 된다. 사, 이다라고 적을 수 있겠고요. Q좌표 갈게요. Q좌표의 X축 좌표는 여기 이렇게 X축으로 떨어뜨려 보니까 한 칸간 마이너스 일, Y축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보니까 일이다. 마이너스 일, 일이다 라고 쓸 수 있고요. R좌표 갈게요. R좌표 같은 경우는 X축 방향으로는 이렇게 마이너스 이에 떨어지고요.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삼에 떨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마지막 X, S좌표는요. X축 방향 숫자가 뭘까를 봤더니 삼으로 가고 Y축 방향으로 숫자가 뭘까 했더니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삼 다시 일 번에는 반대로 여러분들이 찍어보는 건데 선생님이 오 번, 육 번만 해볼게. 오 번처럼 X좌표의 정체성만 살아있고 Y좌표가 죽어있다라는 것. X축 위에 있으면서 삼, 영을 찍는 얘가 점 이라는 것이었고, 여기 있는 F좌표의 영, 마이너스 사는 X좌표가 없고 Y좌표만 찍으라는 거기 때문에 Y축 위에 찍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필수 문제 사 번에 X축 위에 있대요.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X좌표만 살아있다라는 거야. Y좌표는 영이라는 거고, 그러면 X좌표가 이면서 X축의 정체성만 있는 걸 이, 영이라고 하고, Y축 위에 있다는 건 X가 살아, 사라졌다라는 거고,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이다 하면 뒤에 좌표, 즉 Y좌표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데카르트 수학자가 X축, Y축을 교차시키는 바람에 어떤 한 평면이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때요, 우리끼리 야, 여기 있잖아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약속을 했어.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여기를 제일 사분면, 얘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라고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하게 된 거야. 참고로 이 축 위의 점들은 어느 사분면에도 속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 일 사분면에 있는 모든 점들이 있잖아요. 여기 있는 점들이 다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 X좌표도 플러스 값이고 Y좌표도 플러스 값이라는 거에 그 공통점이 있어. 일 사분면은 X좌표도 플러스, Y좌표도 플러스입니다. 여기와 여기가 만나는 거죠. 근데 이 사분면은 영을 기점으로 X축은 왼쪽이라서 X좌표는 음수고 Y좌표는 플러스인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사분면 여기는요, X좌표 마이너스고 Y좌표도 마이너스가 될 거고, 사 사분면은 영을 기점으로 X좌표는 플러스 쪽, Y, X축 기준으로 아래쪽, 원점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오히려 Y좌표는 마이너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필수 문제 오 번 가서 이, 삼은 몇 사분면의 점이니? 그럼 X좌표도 플러스, Y좌표도 플러스, 대략 이쯤에 있는 점이 A좌표니까 제일 사분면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 번에 X좌표는 플러스고 Y좌표는 마이너스래. 그러면 이거와 이거가 만나는 여기 점이 점 B. 그래서 일, 이, 삼, 제 사 사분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이겁니다. 그 다음에 삼 사분면에 X좌표도 음수, Y좌표도 음수 이렇게 되니까 얘는 제삼 사분면이다 이렇게 써질 수 있고요. 사 번에 X좌표는 마이너스인데 Y좌표는 플러스, 이것들이 모이면 제이 사분면이다. 이렇게 사분면을 좌표의 부호만 보고도 찾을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을 한번 가볼 건데요. 오 다시 이 번에 삼 마이너스 이는 제일 사분면 위의 점이냐라고 물어봤어. X좌표가 플러스고 Y좌표가 마이너스야. 그럼 X좌표는 여기 어딘가고 Y좌표는 여기 어딘가인데 이 둘이 만나는 여기 이 점은 일, 이, 삼, 사 분면 중에 제사 사분면 위의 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고요.
마이너스 칠, 영. 딱 봤을 때 y가 정체성이 없어요. x 숫자만 있다라는 건 이건 x축 위에 있는 점이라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느 사분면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니은 맞는 말이고요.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 위의 점, 여기 있는 아이들을 말하는 거네. 이 점들은 일단 확실히 x좌표는 다들 양수일 거야. 맞지요? 왜냐면 영을 기점으로 오른쪽에 있으니까요. 디귿 맞고요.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 어디냐면은 얘들아 여기거든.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의 y좌표들이 다 음수냐라고 했지만 y좌표는 이 사분면은 양수고 삼 사분면은 음수였기 때문에 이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죠. 자, 다음 페이지의 쏙쏙 개념 익히기를 보시면은 이 번 갈게요. 이 점은 x축 위의 점이래. x축 위의 점이라는 것은 x좌표는 살아있어. 뭔진 몰라. 근데 y좌표는 분명히 영이어야 해. 그래야지만 x축 위에 있을 수 있거든. y좌표는 정체성이 사라져야 돼. 따라서 이항하면 a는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거를 여기 자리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대문자 a의 좌표는 육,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점 b좌표는 y축 위의 점인데 y축 위의 점은 y좌표는 살아있지만 여기 x좌표가 영이라는 거야. 그러면 팔 마이너스 이 비가 는 영이라는 거고 이 비는 팔이라는 거니까 따라서 b는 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사 넣으면 b좌표는 영, 팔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겠죠. 삼 번에 가볼 건데요. 이 점을 일단 제대로 찍으셔야 돼요. A점은 마이너스 이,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삼이 만나는 여기 점이 A점이고 B는 사, 마이너스 삼 여기가 B점이고 삼, 이 여기가 C점이야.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고 요렇게 연결하고 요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그러면 밑변 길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얘 길이는 육이 되는 거고 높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높이가 오가 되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정답은 십오다 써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는 함부로 단위 붙이지 마시고요. 답은 그냥 십오입니다. 자, 오 번에 가볼게요. 제사 사분면은 여기 좌표 평면상에 여기 부분을 말하거든. 여기 부분의 점들의 특징은 x좌표는 플러스야. 그런데 y좌표는 마이너스에 있는 점이라는 게 특징이야. 그러니까 a는 플러스고 b는 마이너스야.
얘들아, 그럼 A 자체가 플러스면 플러스인 애한테 마이너스를 붙이면 최종적으로 얘 부호는 어떻게 되니? 바로 마이너스가 되지. 그리고 B는 원래 마이너스였어. 자, 그럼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야. 그러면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는 몇 사분면이야? 제 삼 사분면이 될 거야. 그래서 제 삼 사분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삼 번부터 갈게요. B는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이번에 마이너스 콤마 A는 플러스야. 플러스. 그럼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는 오히려 제 이 사분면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고, 이번에 A가 플러스니까 얘 자체는 그냥 플러스고 B가 마이너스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이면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콤마 플러스라서 점 B의 좌표는 제일 사분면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A 좌표는 원래 플러스니까 얘가 플러스고요. A와 B는 서로 부반대 개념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가 될 거거든. 그래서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 해서 얘는 제 사 사분면이다. 그래서 이 좌표 평면을 그려놓은 채로 문제를 풀어가시면 됩니다. 육 번 가볼게요. 얘들아, A랑 B랑 곱했는데 영보다 작았다라는 건 일단 두 개의 부호가 서로 달랐다라는 거야. 그럼 다른 그 와중에 A가 더 컸다네. 그러면 A가 플러스라는 거고 B가 마이너스라는 거겠지. 그러면 A가 플러스고 B가 마이너스면 이 점은 대체 몇 사분면 위의 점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는 X좌표는 플러스고 Y좌표는 마이너스라서 여기 사분면이 될 거고, 이게 일, 이, 삼, 사 해서 제 사 사분면이다. 이렇게 답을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쉬운 내용이지만 적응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실 거예요. 부호 같은 개념이라든지 사분면 같은 개념 바로 라이트 책 넘어가셔서 우리 문제 풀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